아, 잠시만. 어깨가 파였네요. <laughs> 주책 맞은 느낌.
<laughs> 솔직히 잘 서 있지도 못하겠어요.
너무 튀어요.
저도 할 말이 있다고요?
뭐라 해야 돼?
그니까 일단 박수 한번 칠래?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예은이에요. 오늘 옆에 있는 이 친구와 함께 같이 서로의 스타일을 좀 체인지하는 그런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. 우선 일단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.
아, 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 이름은 이강미이고 그냥 일반 회사원이고요. <laughs> 예은이의 중학교 때 친구입니다. 네, 고향 친구예요.
저희는 한 10년 지기 친구고요. 저희가 이렇게 같이 찍게 된 이유는 저희가 스타일이 좀 달라요. 저는 일단 키가 좀 작은 편이어서 좀 캐주얼하고 살짝 약간 힙한 스타일에 좀 그래도 귀여움을 좀 한 스푼 더한 약간 그런 룩을 좋아하는데, 강미 씨는 어떤 걸 주로 입죠?
사실 저도 비슷해요. 저도 캐주얼한 거 좋아하고요. <laughs> 좀 캐주얼해서 여성스러움을 조금 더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아무래도 네, 키가 있다 보니까 귀여운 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네.
좀 더 feminine한. 제가 느끼기에 맨날 약간 청담도 며느리 룩으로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것 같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스타일을 조금 바꿔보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옷을 준비했습니다. 저희가 하나씩 서로 바꿔서 세 가지 스타일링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첫 번째는 뭐부터 입어볼까요?
첫 번째는 무난하게 셔츠부터?
네.
<laughs> 이거랑 청바지?
이렇게 강미 씨가 첫 번째 선택한 룩인데요.
네.
딱 흰 티에 청바지 느낌으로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룩이네요.
네. 네. 네.
저는 일단 무채색 룩을 준비했는데 이런 니트 <laughs> 네, 이렇게 어깨가 송송 트여있는 이 니트에다가 라이더 자켓을 이렇게 세 개를 입어줄 거고요.
오. 오, 아, 잠시만. 어깨가 파였네요. 아.
그럼 갈아입고 와볼까요?
네. <laughs>
이렇게 옷을 좀 체인지 해봤는데 어떤가요? 어떤 것 같아요?
너무 힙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저에겐.
마음에 드나요?
네, 마음에 들어요. 네.
일단 저부터 이 강미 씨가 입은 옷을 좀 소개를 해줄게요. 일단 저의 그 룩의 포인트는 바로 이 백신 룩이에요. 바로 이렇게 백신 맞기 좋은, 네, 요즘 유행하는 그런 겨드랑이에 홀이 있는 이 룩이고요.
아.
오늘 제모는 잘 하셨나요?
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화이트 팬츠를 매치해줬어요. 저한테는 굉장히 길어서 제가 수선을 했거든요. 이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수선한 바지예요.
아, 그래요? 아,
근데 살짝 약간 7부 느낌.
짧은 느낌. 아, 예은 씨가 입은 느낌이 안 나는 걸로.
네, 저는 무조건 발등이 덮이게 입는 스타일이거든요. 무조건 롱하게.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레더 자켓이에요. 한번 걸쳐주시죠.
네. 이거 마음에 들어요.
이거 너무 예쁘죠?
네.
이거는 제일 최근에 산 제품인데 리 제품이거든요. 일단 크롭 기장이에요. 저는 무조건 상의는 크롭하게 입습니다.
맞아요. 다리가 길어 보이니?
맞습니다. 강미 씨가 입으니 더 다리가 길어 보이고 훨씬 비율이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.
네. 네, 예쁜 것 같아요.
이거의 포인트는 바로 뒤에 있어요. 이렇게 핀턱이 잡혀있거든요, 등에. 이런 핀턱 디테일도 한몫합니다.
예쁘네요.
마음에 드시죠?
<laughs> 네.
그럼 제 룩을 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?
아, 네. 저는 이런 깔끔한 스타일을 우선 굉장히 좋아하는데, 근데 이거 셔츠 핏을 고르는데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네, 뭔가 오버룩이지만 잡힐 땐 잡혀있는, 어깨선이 너무 처지지도 않고, 바지는 이거 핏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바지인데?
핏이 예뻐.
네네.
색깔도 색깔이 아주 요즘 유행하는 살짝 빈티지스럽게?
워싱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네네. 길이도 이게 접어서 롤업해서 입어도 되게 예뻐요. 이게 이렇게만 입으면 너무 캐주얼하니까 좀 자칫하면 밋밋하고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높은 굽 있는 부츠와 그리고 와인색 가방을 들어서 도시스러운 느낌?
네.
<laughs> 네.
약간 진짜 그런 느낌이 들어요.
네네.
커리어우먼이 된 것 같은 성공한 언니들이 이렇게 바쁘게 바쁘게 걸어가야 돼.
네, 전 성공은 안 했지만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걸로.
<laughs> 아, 회사 출근 룩.
네, 회사 출근 룩입니다.
오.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단 이 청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색깔이.
색깔이 진짜 예뻐요.
신발이 진짜 대박인 게 솔직히 잘 서 있지도 못하겠어요. 입구가 작아. 디딜 틈이 없어가지고 잘못하면 진짜 바로 이렇게 꺾일 것 같은. 이래가지고 어떻게 커리어우먼처럼 빨리 걸어?
<laughs> 전 뛰기도 지하철 늦으면 막 뛰는데.
이거 신고? 이렇게 첫 번째 룩으로 준비해봤는데요. 일단 다 서로 마음에 드는 느낌이죠?
네.
그러면 그 다음 두 번째 룩으로 한번 입어볼까요?
네. 두 번째 룩은 제가 처음에 입고 왔었던 <laughs> 니트원피스 스타일입니다.
네. 네. 신발은 어떤 걸 신으면 되나요, 여기에?
신발은 여성스럽게 보이고 싶을 때는 낮은 단화 같은 걸 신고 조금 더 캐주얼하게 보이고 싶을 때는 에어포스?
네.
이런 걸 신어서 두 가지 룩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오늘은 어떤 걸 신길 건가요?
한번 캐주얼하게 예은이는 네, 에어포스를 신는 걸로.
에어포스?
네.
오케이. 저의 두 번째 룩은 이거 살짝 긴장해야 돼요.
네.
왜냐면 초 큐티 큐티한 옷이거든요. 정말 그리고 제가 실제로 정말 자주 입는 옷이에요.
블랙?
<laughs> 요 민트색 요 가디건을 준비했고 여기 밑에는 이런 아주 프리티 프리티한 이렇게 입힐 거예요.
나랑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아.
이렇게 귀엽죠?
좀 예쁜데? 여기다가 롱부츠까지 신으면 아주 cutie cutie girl이 될 겁니다.
내가 소화할 수 있을지. 네, 시도해보겠습니다, 한번.
이렇게 한번 갈아입고 올게요.
네.
저희가 이제 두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는데 입으면서 살해 협박을 좀 들은 것 같아요. <laughs> 어때요?
네.
두 번째 룩은 어떤가요?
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30살이 무슨 아기 옷 입고 나온 거예요.
어색한가요?
약간 일본 만화 캐릭터 같기도 하고.
이걸 정말 입혀주고 싶었어.
왜요?
한 번도 안 입어봤다 옷이니까 이런 식으로 서로 도전을 해보는 거지.
예은이가 입었을 때는 사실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이었는데 저는 주책 맞은 느낌이었어요.
일단 이 룩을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.
네.
우선 여기 안에 이너도 진짜 굉장한 포인트예요. 이런 파란색 꽃무늬가 그려져요.
아, 가리면 안 되지. 자꾸 가리게 돼요.
<laughs> 가리면 안 됩니다. 아까도 이걸 자꾸 집어 넣으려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다, 보여줘야 돼. 내가 이걸 레이어드 했다. 난 이렇게 컬러 믹스 매치의 장인이다.
그렇구나.
이거를 뽐내야 되거든요. 그리고 위에는 민트 색상 이런 골지 가디건을 입었는데 프릴이 또 포인트예요. 이 프릴이 자잘하게 잡혀서 이게 또 러블리함을 또 극대화시켜주는. 어? 영혼이 있나요? <laughs>
네네네. 아, 여기 있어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영혼 좀 담고 얘기해 주시겠어요? 그리고 이제 치마를 입혀줬어요. 차콜 색상 치마를 입어줬는데 라인이 이렇게 들어간 것도 약간 귀엽죠? 빨리 <laughs> 넘어가 보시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마음에 들어요.
그리고 솔직히 저도 지금 마음에 안 들거든요. 저도 할 말이 있다고요!
이게 몸매가 약간 골반 라인이 드러나기 때문에 좀 우아하고 좀 섹시해 보이지만 운동화를 매치를 함으로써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주는?
제가 이게 아까 말했던 강미의 약간 청담동 며느리 룩 중 하나죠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또 치마가 그럼 차라리 요렇게 짧았으면 좋겠다. 이렇게 어때?
그럼 너무 클럽 룩이 되기 때문에.
요렇게 하면 딱 my style인데 이게 내려도 이게 화면에 안 잡힐 정도로 <laughs>
이렇게 길지 않아요, 여러분. <laughs> 예은이가 입어서 긴 거예요.
화면에. 네, 저도 마음에 들어요.
되게 안 마음에 들어 보이는데.
이렇게 두 번째 룩을 마무리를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입을 옷은 뭐죠?
이거는 그냥 스퀘어 넥 니트에다가 폭넓은 슬랙스?
오, 이거는 아주 마음에 드는걸?
네, 이거 되게 무난해요. 네네.
그리고 강미 씨는 네?
아, 잠시만.
<laughs> 일단 이렇게 그냥 구멍이 좀 이것도 구멍이 나 있어요. 때문에
여기 다른 옷도 많은데 왜 굳이 구멍난 옷을 계속?
이 옷은 그냥 전신, 그냥 저도 캐주얼하게 그냥 청바지. 그럼 저희는 이렇게 갈아입고 다시 찾아올게요.
짠! <laughs> 저희의 라스트, 마지막 세 번째 룩을 완성했어요. 이번에는 어떤가요?
이번에 좀 시도 안 해본 룩이긴 해요. <laughs> 바지가 길었으면 예뻤을 것 같은데 <laughs> 짧아, 너무 짧아.
맞아요. 이건 바지가 긴 게 포인트인데 다 입으면 왜 이렇게 칠부가 되는지 모르겠어요. 우선 제가 이제 상의부터 소개를 드리자면 아까 말했다시피 이 홀이 포인트예요. 구멍이 이렇게 송송 나여 있는. <laughs> 왜 웃으시죠?
아니, 구멍이, 옷에 왜 이렇게 다 구멍이 있어요?
<laughs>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포인트예요.
네.
손 좀 내려주시겠어요?
네네네, 미안해요.
<laughs> 안에 이너 나시를 입어가지고 포인트를 주는 거죠. 이렇게 대비되게. 소매 슬릿 같은 것도 되게 예쁘고 이게 여기가 너무 과하니까 바지는 그냥 심플하게, 신발도 그냥 무난한 운동화를 신어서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을.
무난한 청바지.
목이 좀 많이 파여 있어가지고 허전하지 않게 이런 비즈 목걸이를 함으로써 좀 더 힙해 보이는? 튀고 싶다. 하지만 그렇다 너무 튀진 않지 않아요? 그렇게
너무 튀어요.
사실 저는 정말 좋아하는 룩이에요. 제 룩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?
사실 이 룩을 입을 때 머리를 꼭 묶어야 돼요. 왜냐하면 이게 스퀘어 넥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드러내주려고 항상 저도 이 옷을 입을 때는 머리를 묶는 편이거든요. 곡선을 이제 휘날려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바지는 여기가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이기 때문에 바지를 일부러 펑퍼짐하지만 구김이 안 가는 찰랑찰랑한 소재를 입음으로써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네, 고급진 걸 제가 좋아해요.
고급진 걸 좋아하시네요?
신발은 약간 스틸레토 느낌을 해서 여성스러움을 더 주고 가방도 여성스럽게 약간 비슷한 느낌의 톤으로 맞춰서 이렇게 저는 준비를 해봤습니다.
너무 마음에 들어요, 일단.
네.
이게 좀 더 펑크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.
이거는 꾸몄죠, 여기. <laughs> 여기 구멍이 나 있는데 꾸민 거죠.
저 약간 이거는 살짝 상견례 룩? 그리고 여기가 파인 것도 마음에 들어요, 저.
네, 여기가 포인트입니다.
강미 씨도 마음에 들죠?
네, 저도 마음에 들어요. 아니, 왜냐면 좀 새로운 룩이어서 저한테는.
그쵸?
아닌가? 잘 어울려?
잘 어울려. 너무, 저는 완전 오늘 다 만족스러워요.
네, 네,
너무 코디가.
<laughs> 그럼 다행이다.
이렇게 저희가 세 가지 스타일링을 모두 맞춰봤는데 강미 씨는 어떠셨어요, 오늘?
진짜 웃겼고 <laughs> 사실상 옷을 항상 입는 스타일로만 사니까 이런 옷을 아예 입어볼 기회가 없었는데 그래서 되게 새로운 도전?
네. <laughs>
재밌었어요. 이런 룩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구나 뭐 이런 생각도 있었고.
저는 오늘 이렇게 친구랑 하니까 확실히 좀 더 재밌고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저는 하나 느꼈어요. 역시 자기 스타일은 좀 자기가 잘 안다.
맞아, 맞아.
물론 이것도 정말 잘 어울리지만 확실히 자기 체형을 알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또 역시 서로 자기 옷은 자기가 제일 잘 어울리게 입는다, 이런 걸 느꼈어요.
맞아요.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치겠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